나와 계약하면 부활할 수 있어.
응, 제발. 내 몸이 재생된다. 에따, 내가 살아나고 있어. 아니, 잠깐만, 왜 내 장기는 안 돌려주는 거야?
나중에 돌려줄 거야.
아, 그래, 미안해. 진짜 돌려줬구나. 잠깐만, 뭐가 이상한 것 같은데. 아니, 마법소녀가 돼버리다니. 난 마법소녀도 마법을 쓰지도 않고 소녀도 아니란 말이야.
응, 어차피
안 돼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니, 너희 또 누구야?
내 이름은 큐베.
내 이름은 흰둥이 마법소녀다. 마법소녀? 아, 진짜 마법소녀 요즘 왜 이렇게 많이 와? 아니, 나 쓰러뜨리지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 많이 와? 아, 아무튼 여기 왜 왔는데? 널 쓰러뜨리러 왔다. 뭐? 날 쓰러뜨려? 아하하하하하. 지나가도 큐베가 웃겠군.
나 안 웃는데?
어쩌라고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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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에? 나 큐베 어디 갔어? 응, 내가 죽였어. 그건 감사. 아무튼 넌 이 흰둥님이 용서하지 못한다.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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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응, 간지럽네. 아니, 그게 무슨. 아니, 큐베야. 큐베 없어졌지.
이제 내 차례다.
마왕 펀치! 아! 우억, 살려줘. 내가 착하니까 살려주도록 하지. 오, 정말. 응, 그래. 다시 만나자고. 뿅! 다행이야. 다행히도 마왕이 아니, 뒷용사가 봐줘서 살았다. 아니, 근데 배경은 또 왜 이래? 아니, 이거 목소리가, 아, 숨 막혀. 빨리 지구로 돌아가야겠다.
뭐야. 분조장 거북이가 왜 저렇게 커?
내가 크면 뭐 안 돼? 빡기, 빡기. 이 녀석이 감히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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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으앙.
뭐야, 왜 없어졌어?
으하하. 내 공격을 없어져 버렸고. 아하하하하하하.
안 돼, 깨꾸다. 뚱땡아, 살려줘. 에휴, 내가 살려주러 왔다. 아니, 이 정도면 내가 진짜 많이 도와주는 거야. 아니, 아무튼 살려줄게. 오케이. 난 다시 살아났다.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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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
아니, 네 친구 빨이다. 아, 잠깐만. 살려줘. 아! 안 돼.
아, 여기 너무 뜨거워. 집으로 가야겠어. 뿅.
내 이름은 트랄라레로 트랄랄라. 겁나 심심하다. 누가 왔으면 좋겠다. 뿅! 아니, 저런 놈 말고. 아니, 뭐야, 뚜시. 아, 아파. 가라, 큐베. 큐베, 큐베. 야! 으악! 아니, 넌 쓸모없어. 큐베 당장 폐기 처분해야 돼. 저런 놈을 동료로 두고 있다니. 나는 트랄릴리리토스라는 아들이 있는데 겁나 세. 저것보다 세다고. 아니, 트랄랄레로 리토스는 고 나발이고 큐베 왜 이렇게 약한 거야? 그러게, 니가 큐베랑 친하니까 알고 있지 않을까? 아니, 아무튼 불피야, 니가 어떻게 해봐. 알겠어. 야! 어, 뭐야? 왜 안 다치지? 이놈이 감히. 이야, 트랄랄라비. 위험해! 아! 이 녀석 용서 못해! 이야! 뻑! 아니, 불피도 쓸모없어. 아니, 시체 치워. 야, 시체 치우라고. 알겠어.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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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아무튼 넌 죽어줘야겠어. 잠깐만, 나 포트나이트 하러 갈 시간이야. 아니, 아들은 왜 이렇게 날 많이 부르는 거야? 뿅. 어, 나도 가야겠어. 나 이제 힘들어. 큐베랑 말싸움 해야겠어. 한번. 큐베가 오냐 오냐 하니까 진짜. 야, 큐베, 나랑 한판 붙자. <clears throat> 아니, 왜? 아니, 너 왜 이렇게 약한 거야? 네가 먼저 나가서 뒤지잖아, 맨날. 니들이 말 몰라서 그러는데, 아, 우주 어쩌고 하는 거 그거 구라잖아. 어떻게 알았지? 아니, 아무튼 너도 어차피 마녀가 될 거고. 아니, 그게 뭔. 아니, 그럼 내가 그동안 싸웠던 것들은 다 남자였는데 무슨 소리야. 마녀는 여자잖아. 남자가 마법을 쓰면 그건 마법사지. 아, 그러네. 사실 마녀 그거 구라였는데. 그러면 마법사네, 걔네들. 아무튼 너도 이제 마법사가 될 거라고.
아, 알겠어. 근데 너 왜 이렇게 약하냐고.
아니, 나 원래 약하다고.
아니, 그럼 왜 네가 가서 싸우는데? 에휴, 됐어. 우리 결투야.
안 돼, 안 돼! 이 녀석 복수할 거다. 빵.
오늘 왜 또 공장이야? 여기선 큐베 형이라도 나오려나?
그래서 왜 날 찾는데?
아, 뭐야, 진짜 나왔잖아. 자코미노가 왔으면 좋았을 텐데. 아무튼 전기 발사. 아, 일단 전기 색부터 정하고. 전기 빔.
하나도 아프군.
뭐야? 뭐야, 너 생각해보니까 전기 쏠 수 있구나.
오히려 충전됐다.
아, 망했다. 뒤로 물러서.
응, 어차피 아, 물 탔어. 반이 감정돼서 못 움직인다. 아, 점프, 점프, 점프.
아니, 왜 점프해서 나와? 에헤. 응, 어쩔 TV, 너 이제 걸음걸이 겁나 느리.
빵.
아, 내가 또 지다니.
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. 큐베한테 약하다고 하는데 지도 약한 수준. 카카카카카카카.
멈춰라, 그 녀석.
아냐, 너희들은.
훗, 나는 불피.
나는 러팡. 아니 뭐야, 너희들 어떻게 마법소녀가 됐지? 그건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지. 일단 변신 장면이나 보자고. 아니 이건 예상 못했는데.
야, 흰둥아!
또롱.
흰둥아, 괜찮아?
응, 나는 괜찮아. 휴, 다행이다. 근데 너 왜 이렇게 자코미노 목소리 같지?
아니, 자코미노한테 배웠어.
아, 그렇구나.
근데 왜 뚱땡이가 자주 안 보이지? 그러게, 뚱땡이는 맨날 여기서 있던데. 우리가 모이면은 뚱땡이도 있었잖아.
뭔가 이상하군. 아, 일단 시간 다 됐으니까 이번 영상은 끝! 뿅뿅.
누나, 이것 봐봐. 내가 레고를 만들었어. 내 젖 같긴 한데 한번 보자. 에헤헤헤, 이것 봐봐. 오, 어기, 아, 레고 밟았어. 에헤헤헤헤, 아, 안 좋아, 기모지, 안 좋아. 에헤헤헤, 멈춰라고. 에? 어기지?
내 이름은 깨꼬닥. 너를 내 똥에 이름을 걸고 없앤다고. 야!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.
아!
난 이제 간다고. 어? 왜지? 아, 이 레고들부터 치워. 뿅, 뿅, 뿅.
에이, 나도 집에 가야겠다.
뿅.
내 이름은 유망난희. 내 이름은 유로팡. 아니, 오빠 왜 여기 왔어? 아하하하하. 난 이 골목의 깡패 일장이다. 아니, 그게 뭔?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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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
등장해도 돼.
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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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아휴, 진짜. 흔들 흔들 열매. 색깔 정하고 흔들 흔들. 아! 으아! 퐁! 로팡이 복수할 거야.
에? 나 늑장이다.
훗, 난 늑장이가 아니다. 늑장 살리우스다.
뭔가 이름 바꾼 것 같은데. 아무튼 널 악으로부터 처단한.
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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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
아, 깨꼬닥. 깨꼬닥 대신 용사가 왔습니다. 어, 그래, 용사야. 그런데 너 왜 왔니? 다시 보자고 하지 않았나? 그러니까 나 갈 거라. 바이. 아니, 이럴 거면 왜 온 거야? 에휴, 내가 서야겠다. 일단 널 죽일 거야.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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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
아!
아직 시간이 남으니까 불피나 불러야겠다. 불피야. 왜? 불피야, 큐베야, 나 배신했어. 헐, 나도 배신했는데. 그러면은 최종 보스는 큐베가 되는 건가? 그러게 말이야. 최종 보스는 과연 큐베일까? 그러게, 예상이 안 가.
너희들 죽여주마.
아니, 그게 뭔.
너희들이 정의라고 생각해?
응, 당연하지.
아니야. 너희들이 사실 가장 나쁜 놈들이다.
아니, 그게 뭔.
너희가 정의라고 생각하지? 아니야. 적들은 다 착한 놈들이었어. 원래는 착한 놈이었지만 니네들이 나빠지면서 걔네들이 적으로 보였던 거지.
세상에 마상에. 근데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면은 그 최강이 돼야 되니까 넌 죽어줘야겠어.
아니, 그게 뭔?
불피야, 가라. 야, 에? 나 겁나 세네.
훗, 내가 로팡이를 한 방에 죽였지. 이야!
뭐? 살려줘.
아, 힘들다. 난 가야겠다. 빠이.
다음 시즌에 나오려나? 아니, 애초에 그때 안 나오려나? 아니, 모르겠다. 야, 흰둥이! 어? 뭐야, 뭐야. 훗, 언제 올려나? 세상에 뚱땡이가 최종 보스였다니. 이건 말도 안 돼. 내가 니네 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나 보군. 난 니네 적이었다. 그때 도와준 거는 사실 너희들의 방심을 끌기 위해서였지. 세상에 마상에. 오늘 왜 이렇게 놀랄 것 같은 일이 많은 거야? 뚜시 뚜시 뚜시. 아, 겁나 아프잖아. <laughs> 내 부하들 소개해야겠군. 아니, 내 부하들이 있었을 수도 있겠는데. 자, 가라! 글로르보!
글로르보, 글로르보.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
아, 내가 이런 수박 악어한테 죽다니.
에헤, 난 가야지. 아우.
뿅! 으아, 내가 이렇게 허무하게 지다니. 하지만 마법소녀는 평화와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다라라. 아, 배고파. 피자 먹으러 가야지. 쭈쭈쭈쭈쭈쭈. 끝.